제가 젊어서부터 불면이 시작돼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잠이 좀 졸린다 그러면 잠깐 눈을 감으면 뜨고, 이게 밤새도록 그러다가 잠을 안 자고 시간을 지내고 있었다고. 딴 사람이 대추차도 먹어보면 좋다고 그래서 먹어도 봤고, 또 술을 한 잔 먹어보면 잠깐은 잠 올 듯 해도 또 한 가지고 계속 그러면서 많은 시간을 허비했다고. 쓰기 전에는 20분, 10분 뭐 이렇게 잠깐 좀 한 게. 총 다음 한 2시간 잤나 그렇게 생각되는 것 같다고. 포커스 사용을 한 2년 한 것 같은데요. 그거 하면서 너무너무 좋았다고. 처음에 한번 써봤더니 잠이 오라가지고 한 4시간, 5시간 쭉 자고 깬 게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서 좋은 것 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3개월 정도는 매일매일 했고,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한 2번, 3번 써도 똑같은 그 반응이 나오더라고요. 한 쓰고는 20분 정도 있으면 자다 깨고가 아니라 한 4시간 정도, 많이 잘 때는 5시간 그대로 반드시 계속 그냥 깨지 않고 잔 점이 좋아요. 잠이 못 잔 게 우울증이 생기고 심장이 항상 두근두근 뛰고 불안증이 생겼는데 포커스를 쓰면서 마음이 안정돼서 좋아요. 100점 만점에 95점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이게 또 안 오면은 안 되나 하고 혼자 실험해 해본다고 떼어본 적도 있어요. 떼어본 게는 잠 자는 시간이 조금 줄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또 쓰기 시작했어요. 내가 볼 때는 어떤 사람이 꼭 필요하다 생각보다도 누구든지 다 필요한 것 같아요. 불면증 있는 사람도 있고, 또 화가 치밀어서 못 자는 사람도 있고, 사람마다 다 만나보면 가지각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잠을 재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